무화과, 무화과, 나무, 나무. 네, 나무 몰라요. <laughs> 나무 진짜 모르겠어요. 나무는 이게 식물은 진짜 모르겠어요. 전 집에 있는 난도 몰라요. 한국에 있는 집. 그 난, 난 엄마가 되게 좋아해서 난 키우는데 난 그 한번 엎었다가 어렸을 때 엄청 맞았어요. 그 기억밖에 없어요. 그래서 꽃이 싫어요. <laughs>
난리 났겠네 진짜. 나는 뭐.
아니 강아지가 엎으면 아무 소리 안 하고 사람이 엎으면 뭐라 하고.
걔는 말을 못하는데.
<laughs>
걔는 말을 못하는데 뭘 해도.
아니 나도 말 잘 못해요. <laughs> 근데 나
걔는 원하는.
강아지는 되게 뭐라고도 안 하고 사람이 엎으면 뭐라 하고.
나도
이따가 호이안 가셨을 때 거기 조심하셔야 돼요. 가방 같은 경우 굉장히 사람 많습니다. 코로나 전에 오셨던 분들은 호, 그 여기가 굉장히 복잡한 걸 아실 거예요. 호이안이. 근데 코로나 끝나고 나서 중국 사람들이 여태까지 안 들어왔어요. 근데 중국 시장 풀렸습니다. 이제. 그러면 중국 사람들 밀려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지금부터 조금 조금씩 중국 사람 들어와 있어요. 원래 다 대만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홍콩 사람이거나. 근데 지금 중국 사람들 들어오기 시작을 해가지고 중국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호이안 가시면 사람 많을 겁니다. 가방 조심하세요. 가방. 제일 조심하실 게 가방이에요. 가방. 가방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 우리나라 지금 이제 중국 무비자 뚫렸죠? 십이월 팔일부터인가요? 십이월 팔일부터 일 년간 뚫어줬죠? 일 년간. 지금 걔네 중국 시장에서 원래 작업하고 있었던 거 모르시죠? 원래 작업하고 있었어요. 풀어주려고 일 년간 딱. 그거 눈치 봐갖고 영구적으로 풀어줄 거예요. 아마 무비자 십오 일에. 걔네 유튜버 이런 거 조금만 찾아보시면은 이미 인플루언서들 유명한 사람들, 틱토커들 그 사람들 있잖아요. 이미 불러다 놓고 다 작업했어요. 한 마을 한 마을 한 마을 다 광고 지금 때리고 있거든요. 유튜버들 그냥 찍는 거 아니에요. 돈 받고 찍어요. 걔네들. 여기 다낭 같은 경우도 제일 유명한 사람이 다낭 이쁜인가 그래요. 그 사람이 제일 유명한데 그 사람이 식당 한 번 찍어줄 때 얼마 받게요?
천만 원 최고.
아니 땡. 한 오천 얼마 받는데요. 오천만 원 더 받는데요. 네. 그리고 거기에는 다 안에 있는 식당 사람들 다 이미 섭외해놓은 사람들이고 자기가 데리고 다니는 여자애 두 명이 있어요. 걔네들은 그냥 맨날 같이 다니는 직원인 거고. 한 번 찍는데 오천만 원 이상 받는데요. 네.
한국보다 더 비싸네.
네?
한국보다 더 비싸.
아, 여기 되게 비싸죠. 왜냐면 관광도시잖아요. 뭐, 이게 그 뭐지? 구독자 수 얼마 안 되는 친구들이 뭐 몇백만 원 정도 받고 많이 다는 사람은 몇천만 원까지도 받고 그런데요. 다낭 이쁜이가 오천만 원 더, 더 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
한국에서 자동차 이런 거 광고 유튜브 하나, 예, 그거 하나 찍는데 천만, 최고 천만 원.
네. 아, 리뷰해주는 사람들이요? 여기는 이제 관광지니까 어마어마하잖아요. 한 번만 잘 뜨면 줄줄이 계속 올라오니까. 네. 여기 묵시푸드라고 있는데 거기도 방송에서 한번 그 강호동하고 그 신서유기인가? 그 맞나? 그 신서유기 맞나요? 강호동하고 김희철하고 그 하는 거? 거기 한번 나오더니 갑자기 저희 예약이 안 돼요. 예약이. 저희도 가서 먹으려고 그러면 예약이 안 돼요 지금.
그러니까 연예인이 왔다 간지.
네. 방송의 힘이 어마어마하대요. 그 신서유기 그거 찍어주는데 삼억인가 사억 줬대요. 거기 그 seafood 가게에서 삼억인가 사억 줬대요. 삼억 사억 주고 그냥 찍는 게 나아요. 이미 그 사람은 지금 삼, 사억 이상 벌었어요. 삼십억 이상 같이 벌었어요. 네.
우리 흔히들 많이 아시는 콩카페 있죠? 콩카페. 우리나라 지금 생겼잖아요. 많이 생겼잖아요. 지금 벌써 되게 많이 생겼죠. 콩카페도 우리나라 거꾸로 걔네가 역작업한 거예요. 그것도. 네. 그거 걔네 콩카페가 우리나라에다가 작업하려고 관광객들 작업하려고 얼마나 썼다. 한 달에 삼천만 원씩 해갖고 한 달에 삼천만 원씩 해갖고 오 년인가 썼대요. 오 년인가. 그러면 그냥 일 년이면 삼십억씩 잡고 오 년이면 백오십억이잖아요. 근데 걔네는 지금 수익은 일조가 넘는데요.
아, 쓸만하네.
<laughs> 쓸만하죠.
쓸만하네.
<laughs> 어마어마해요.
금액이라도.
관광 그런 수익들이. 요즘에는 뭐 네이버 그런 거 쳐다보는 것보다는 다 요즘에는 뭐, 예, 그 뭐야, 틱톡이나 뭐 페이스북이나 이거 뭐죠, 또 인스타, 인스타나 그런 게 광고 효과가 너무 크잖아요, 진짜. 여기도 엄청 많아요. 유튜버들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분들 보면은. 가이드 하시다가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저도 이거 하나 샀었어요. 액션캠. 샀는데 강아지만 찍고 있어요. 강아지용 됐어요, 강아지. 여기 사람들은 강아지, 아기 되게 좋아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아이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잃어버렸어요. 근데 그 아이를 집에 갈 때 찾았어요. 그러면 삼 박 사 일이잖아요. 삼 박 오 일이잖아요. 사 일 있다 찾으면 그 아이는 살쪄서 와요. 아이한테 절대 해코지하지 않아요. 애들은. 예, 절대 해코지하지 않아요. 뭐 정말 나쁜 사람도 있겠지만은 거의 대부분 다 그 아이는 배 터져서 와요. 이렇게. 배불러갖고 나 여기서 살래 이럴걸요 아마 그 애기는. <laughs> 맨날 수영시켜줘. 맨날 먹을 거 맛있는 것만 줘. 그러니까 배 터지죠. 여기는 그래서 엄마들이 와갖고 부모님들이 애기들 데리고 왔었을 때 맛사지 넣어놓고 애기들은 좀 봐주세요 하잖아요. 그럼 로비에다 그냥 애 내두면 걔네들이 다 봐요. 알아서 자기들이 막 데리고 다니고 먹을 거 사다 주고 막 그래요. 애들이 엄청 좋아해요. 진짜 애기들. 그래도 여기, 여기도 유교 사상이 있어가지고 어른을 공경할 줄도 알고 어른을 함부로 대하지도 않고, 예. 얘네 그런 거는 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그리고 모계사회인 건 아시죠? 네, 모계사회. 여자 중심 사회입니다. 다. 여성의 날도 많아요. 여성의 날도 두 번이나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성의 날에 꽃, 꽃, 기본입니다. 꽃은 기본이고요. 그 외에 선물을 하나 꼭 해줘야 돼요. 꽃이라도 안 사주잖아요. 그 집안은 진짜 아마 그날 풍지박살 날 거예요. 진짜. 예. 여성의 날이 굉장히 심해요. 예, 그래가지고 여성의 날 때 뭐 데이트 아니 연인 아니면 부부 아니면 뭐 엄마 아빠한테 정말 꽃 하나 안 사주면 진짜 그 집안은 난리 납니다. 진짜. 이혼입니다. 이혼. 진짜. 예, 난리 납니다. 진짜. 꽃도 그냥 일반 꽃 사다 주면 혼나요. 예, 엄청 큰 꽃 사다 줘야 돼요. 백송이 막 그런 거.
꽃값 싸요?
예?
꽃값 싸요?
아, 꽃값 싸요. 예, 싸요. 생각보다 싸요. 백송이 해봐야 한 사만 원? 삼만 원? 뭐. 여기 양옆에 보면 정장집 되게 많죠. 지금 가죽집이나 이쪽은 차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어서 여기는 다 신시가지예요. 그래서 여기는 유네스코에 등록이 안 돼 있어서 가능합니다. 근데 구시가지는 차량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여기서 예전에 가죽 맞추신 분이 있었는데 가죽 제품들 뭐 맞추거나 정장 맞추거나 이러시면 안 돼요. 한 일주일 걸리기 때문에 예, 못 찾습니다. 저희는 정장 맞출 때 일로 와서 맞춰요. 네, 여기 호이안이 왜 유네스코에 등록이 됐냐면 여기 같은 경우는 옛날에 인도네시아 사람들, 그 다음에 일본 사람들, 중국 사람들, 그쪽 사람들이 여기 와서 옛날에 큰 무역 항구 도시였대요. 자, 지금 수도는 하노이예요. 근데 옛날에 수도는 어디였었냐면 여기서 한 시간 반 정도만 가면 후에라는 지역이 있어요.
그 후에라는 지역이 옛날에 수도였었는데 여기랑 굉장히 가깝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여기가 엄청나게 큰 항구 도시였고 여기가 다 십팔 세기, 십구 세기에 지어진 것들이에요. 제일 빨리 지은 게 천팔백오 년에 지은 게 가장 빠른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이제 뭐 전쟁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근데도 지금 건물은 다 보존되어 있으니까 유네스코에 등록이 되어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는 여기는 건물을 함부로 훼손을 못합니다. 그리고 리모델링도 못하고. 그래서 베트남 문화재청에다가 등록을 하고 뭐 허가를 받아야만 리모델링을 하거나 뭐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돌아다니다가 보시면은 일 층 같은 경우는 다 가게고 이 층이 다 집이에요. 여기가. 네. 그리고 얼마 전에 바로 며칠 전만 해도 비 엄청 많이 왔다고 그랬잖아요. 여기 호이안 진입이 안 됐습니다. 호이안 오시고 싶어도 여기 못 왔었어요. 버스 진입이 안 되고 걸어 다닐 수가 없어가지고 진짜 이번에는 아예 통제가 됐었는데 이십 년도, 이십 년도, 이십 년도인가? 그때가? 그때는 저희가 한번 손님이 가자고 가자고 그렇게 우기셔갖고 사무실에 얘기하고 일단은 승인을 받아갖고 들어가긴 했는데 어떻게 들어갔냐면 배 타고 들어갔었어요. 배 타고. 여기서 조금만 더 가서 여기서 더 이상 못 가니까 배를 타고 우리 구경하고 그러고 나왔어요. 못 내리고 대신에. 배도 이제 네, 큰 배는 못 타고 안 되니까 네 명씩 탈 수 있는 쪽배가 있어요. 그거 타고 우리 돌아다녔어요.
고생이네.
자, 그리고 우리 야간 자유 투어에 이거, 이거 잠깐 한 번만 좀 의견 좀 모아볼게요. 야간 자유 투어에 포함되어 있는 게 뭐가 있냐면요. 음료수 한 잔, 사이다나 콜라, 사이다나 콜라가 한 잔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소원등을 띄우는 게 있어요. 소원등은 풍등 위로 뚫리, 위로 띄우는 게 아니고 강가에다가 그냥 퐁당 띄우는 거예요. 그거를 십 년 동안 제가 로또 일 등 당첨돼주세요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소원등은 <laughs> 안 해줘. <laughs> 그래서 소원등 이거랑 음료수 한 잔이 있는데 이거를 빼고 빼고 빼면 뭔가를 다시 보상을 받으셔야 되잖아요. 발 마사지 삼십 분으로 바꿔드릴까요? 아니면 그냥 소원등 띄우실래요? 이거는 다 같이 의견이 좀 동참해야 할게요.
얼마
자, 여기 자 물어볼게요. 자, 땅땅땅 대답해 주셔갖고 다 같이 통일되면 움직일게요. 네 분. 발맛사지, 발맛사지, 선생님 두 분, 발맛사지. 우리 여덟 명. 발, 발맛사지 삼십 분으로 그럼 다 바꿔드릴게요. 음료수 솔직히 콜라 사이다 안 드셔도 되잖아요. 그리고 이거 소원등 제가 해봤다고 그랬잖아요. 십 년 동안 이거 띄워봤는데 로또 일 등 당첨 한 번도 안 되더라고요.
한번 해보고 싶어.
근데 여기 로또 없어요. <laughs> 이따가 발마사지로 바꿔드릴게요. 발마사지로. 아, 어디 가나, <coughs> 어디 가나 매너팁을 굉장히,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매너팁은 말 그대로 줘도 되고 안 줘도 되는 거예요. 매너팁을 안 준다고 해서 불이익 받는 거 하나도 없어요. 예를 들어서 호텔에 가방 갖다 주는데 그 사람한테 매너팁이잖아요. 안 줬는데 뭐 가방을 안 줘? 아니면 뭐 가방을 뭐 이상하게 줘? 그러면 얘기하세요. 그거는 불이익을 받은 거 맞아요. 그거는 제가 가서 뭐라고 할 거예요. 근데 팁은 정해져 있는 거는 마사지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발 마사지 받는 거는 팁이 안 정해져 있어요. 매너팁이에요. 그러니까 주시고 싶으면 주시고 안 주고 싶으시면 안 줘도 돼요. 근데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 여덟 분이 여덟 분이 두 명은 예를 들어서 십 달러를 줬어. 근데 또 두 명은 오십 달러 줬어. 두 명은 아무것도 안 줬어. 또 두 명은 일 달러밖에 안 줬어. 이렇게 주시면 안 돼요. 제발 통일해서 주세요. 왜 그러냐면 자기들끼리 싸워요. 자기들끼리 싸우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일 달러 주실 거면 그냥 일 달러만 다 같이 주시고 이 달러 주실 거면 이 달러만 주고, 아니 난 돈이 많으니까 한 백 달러 줄 거야, 천 달러 줄래? 이러면 그냥 저 다 주시고 그냥. <laughs> 제가 해드릴게요. 천 달러 줄 거면. <laughs> 제가 해드릴게요. 다 기다리세요. 한 명 한 명씩 내가 다 해드릴게요. 정성과 성의를 다해서 아주 열과 성의를 그냥. 여기가 투본강이에요. 투본강. 이게 말만 투본강이에요. 이게 말만 강이지 여기서 우리는 이쪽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이렇게 들어갈 건데 저기서 이제 호이안 구시가지에서 내리는 건데 조금만 더 가면 바로 바닷가예요. 그래서 얘네는 비만 조금만 오면 바로 범람이 돼요. 그래서 지금 오늘도 수위가 많이 차 있는 거고 지금은 상태가 좀 많이 빠져있기는 하는 거예요. 옆에 보면 저거 전동카 있죠? 조그만한 거.
네.
저거는 무료로 타는 거예요. 저 전동카는 무료로 타는 건데 여기서 걸어가려고 그러면 한 육 분에서 한 팔 분 정도 걸려요. 근데 그것도 우리는 한국 사람들은 싫어해가지고 안 걸으니까 얘네가 저걸 무료로 만들어줬어요. 일 분밖에 안 가요. 일 분밖에 안 타니까 단 대신에 세 명, 세 명, 세 명씩 껴서 타셔야만 출발을 해요. 얘네가. 안 그러면 출발 안 합니다. 예. 근데 걸어가면 또 땀나요. 습도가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그냥 우리는 전동카를 탈 겁니다. 일 분밖에 안 타니까 세 명, 세 명씩 타세요.